세상을 당신과 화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말씀을 맡기셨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부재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배에 오르시어 호수를 건너 당신께서 사시는 고을로 가셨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떤 중풍병자를 평상에 뉘어 그분께 데려왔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얘야, 용기를 내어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그러자 율법학자 몇 사람이 속으로 이자가 하느님을 모독하는군 하고 생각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품느냐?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에서 어느 쪽이 더 쉬우냐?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그런 다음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네 평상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거라. 그러자 그는 일어나 집으로 갔다. 이 일을 보고 군중은 두려워하며 사람들에게 그러한 권한을 주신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좀 뜨거웠던 것 같은데 괜찮아요? 네, 사제가는 찜통입니다. 더 죽겠습니다. 아주 그냥 환장하고시요. 그래서 또 환장한다는 말 하니까 또 댓글에 환장하다는 말 좀 쓰지 말라고 그러는데, 제 말투가 이런 걸 어떻게 바꿉니까? 그죠? 예. 오늘 강론을 좀 준비하다 보니까 양이 좀 많아졌어요. 어쩌면 이게 특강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신부님이 땀 뻘뻘 흘리면서 준비했으니까 기쁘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해성사의 신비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사제도 사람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가?
또 이렇게 말하면서 그렇게 말하면서 고해성사의 성사성을 부정을 하죠. 또 우리 교우들 중에 고해성사를 보기 어려워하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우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면 대부분 어려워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이 죄를 고백하면 신부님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신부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까? 사제에게 가장 부끄러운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에 대한 부담스러움. 그게 아마도 고해성사를 보기 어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맞나요? 아니에요? 예. 우리가 이렇게 잘못된 생각이 드는 이유, 그게 무엇 때문에 그러느냐? 모두가 다 고해성사의 성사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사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사제를 통해서 하시는 거룩한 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사제는 하느님께서 이 일을 하신다는 것을 드러내주는 표징일 뿐이고, 그 사제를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 분은 하느님이시라는 것이죠. 오늘 복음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이와 같은 예수님의 발언에 율법학자들은 다음과 같이 생각합니다. 이자가 하느님을 모독하는군. 율법학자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죄는 하느님 한 분만이 용서하실 수 있다는 구약성경의 신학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구약성경의 신학에 입각하면 율법학자가 이렇게 생각한 것이 틀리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무엇이냐? 이제 사람이 되신 하느님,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를 용서하시는 그 권한을 사람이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그 권한을 행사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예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는 권한이 당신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 어떻게 하시느냐? 사도들과 교회의 목자들 그리고 사제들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게 해주십니다. 대표적인 성경 말씀이 마태복음 18장에 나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보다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죠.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 주면 그가 죄를 용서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죄는 하느님 한 분만이 용서해 주시는 것은 사실이지만 하느님께서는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권한을 예수님에게, 그리고 교회 안에, 또 그리고 사도들과 또 목자들, 사제들에게 그 권한을 나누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이와 같은 죄의 용서에 대한 새로운 신비, 하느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죄를 용서하셨다는 그 새로운 신비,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허락하신 이들 안에서 죄가 용서될 수 있다는 그 새로운 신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오늘 복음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일을 보고 군중은 두려워하며 사람들에게 그러한 권한을 주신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자, 누구에게 그러한 권한을 줬다고 하죠? 사람들. 그러한 권한은 뭐죠? 1번 기도하는 권한, 2번 웃기는 권한, 3번 죄를 용서해주는 권한. 몇 번일까요? 3번이죠. 그러니까 고해성사는 이와 같은 신비가 드러나고 있는 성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해성사를 통해서 의식해야 될 것은 뭐냐? 고해사죄를 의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고해사죄를 통해서 죄를 용서하고 계시는 하느님을 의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하느님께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권한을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어떤 시간이든지 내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소유할 수 있게 해주신 게 우리가 정말로 감사한 거죠. 교회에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이 맡겨졌다는 게 우리 그리스도교, 특히 천주교의 특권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고해성사 때 하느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시는가? 오늘 일독서 말씀을 보죠. 일독서에서 아브라함은요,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그 하느님의 말씀에 그대로 따릅니다. 그리고 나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하기 직전에 하느님께서 양을 한 마리 마련해 주시죠. 그래서 그 양을 이삭 대신에 바치게 됩니다. 오늘 일독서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의 이름을 야훼 이레라 하였다. 그래서 오늘도 사람들은 주님의 산에서 마련된다고들 한다. 보통 이 표현 때문에 야훼 이레라는 뜻이 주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이렇게 잘못 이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야훼 이레, 이건 히브리 말인데요. 야훼라는 뜻은 주님이란 뜻이고 이레라는 뜻은 보다, 라동사의 미완료 3인칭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직역하면은 주님께서 보실 것이다. 히브리어 성경 원문의 뜻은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무엇을 보시는가? 이스라엘의 랍비들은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주님께서 이사악을 제물로 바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이스라엘이 유배를 가게 되었을 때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면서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다시 유배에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 랍비들이 해석한 이 논리가 오늘 복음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얘야, 용기를 내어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죄를 보시는 게 아니라 의로운 사람들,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그 믿음을 바라보시면서 누군가의 죄를 용서해주고 계시죠. 그 논리가 창세기에서도 또 한 번 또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땅을 두고 하느님과 대화했던 장면에서 의인 50명부터 10명까지 하느님께 그 의인들을 봐서라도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용서해달라고 청합니다. 그때 하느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느냐? 그 의인 10명을 보아서라도 내가 파멸시키지 않겠다. 그러니까 오늘 독서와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 특히 독서는 히브리어 원문을 얘기하는 겁니다. 일괄되게 흐르고 있는 맥이 무엇이냐? 하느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실 때 의인들의 믿음을 바라보시면서 죄인들을 용서해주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게 고해성사 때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때 누구의 믿음을 보시고 누구의 의로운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의 그 희생제사, 십자가 희생제사를 바라보시면서 또 교회에 존재하고 있는 수많은 의인들의 믿음을 보시면서, 그리고 당신에 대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피를 흘리면서까지 신앙을 증거했던 그 순교자들의 믿음을 보시면서, 그러면서 고해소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고해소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행동입니다. 이 신비에 대해서 미사 때마다 평화의 인사 때 사제들은, 모든 사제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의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여기서도 고백되고 있죠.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라고요? 헤아리지 마시고 무엇을 보라고 하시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고해소 안에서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것은 내가 얼마나 더러운 사람인지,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낱낱이 파헤쳐서 심판하시는 그런 바라봄이 아닙니다. 죄인 하나가 고해소로 들어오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희생제사를 바라보시고 교회의 믿음을 바라보시고 의인들의 믿음을 바라보시고 수많은 순교자들의 믿음을 바라보시면서 우리들의 죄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용서해 주십니다. 이게 고해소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행동, 다시 말하면 고해성사라고 하죠. 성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해성사를 볼 때마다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고해사제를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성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하나님의 거룩한 행동을 의식하고 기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고해성사를 대할 때마다 정말로 중요하게 기억돼야 될 사실들은 첫 번째로 고해성사는 사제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룩한 일이라는 거죠. 그 죄를 용서해 주는 권한이 교회에 맡겨졌고 교회의 목자들과 사제들에게 맡겨졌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오늘 복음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로 고해성사 때마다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가 아니라 예수님의 희생제사와 의인들의 믿음과 교회의 믿음, 수많은 순교자들의 그 믿음을 보시면서 우리에게 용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신비가 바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해서 마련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야외 이레를 주님께서 마련하신다라고 해석한다면 주님께서 정말로 마련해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 신비라는 것이죠. 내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내가 죄 안에 머무는 삶에 타협하면서 그 어둠 속에 놓여있지 않도록 주님께서 몇 번이고 몇 천 번이고 나를 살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예수님과 교회와 수많은 순교자들과 의인들의 그 의로운 모습을 보시면서 나를 용서해 주시는 그 신비를 마련해 놓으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 앞에서 가장 교만한 자세, 가장 하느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세, 하느님이 예수님의 이 피를 목숨하고도 바꾸면서까지 이루어지신 이 신비를 무력화시키는 그런 자세, 하느님 앞에서 가장 내가 하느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세가 무엇이냐? 고해성사 안 보려고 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안 보려고 하는 거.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니 정확하게 아니죠. 좀 더 응용해서 이야기하면 판공성사 표 나올 때만 고해성사 보려고 하는 자세입니다.
좀 더 응용하면 주일미사 빠질 때마다 고해성사 보려고 하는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내가 기억하고 하느님과 맺어지는 그 관계를 내가 바라보면서 성찰하고 주님의 말씀과 함께 내 모습을 생각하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내가 새로워지고 회개하기 위해서 고해성사를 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서 우리가 그런 태도를 가질 때마다 하느님 앞에서 가장 교만한 자세, 하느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고해성사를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이 고해성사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느님의 신비를 믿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제 더 이상 고해성사 안에서 사죄를 의식하거나 그 하나님의 성사 안에 담겨져 있는 그 신비를 바라보지 못하고 자꾸만 인간적인 것들만 생각하면서 내가 벌벌 떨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께로 용서받기 위해서 다가가는 그 발걸음이 시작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희생제사를 바라보시고 의인들의 믿음을 바라보시고 교회의 믿음을 바라보시고 그 순교자들의 그 고귀한 믿음을 바라보시면서 우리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 고해성사를 사랑하는 신앙인이 되길 바랍니다. 숙제 드릴게요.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 한 달 동안 내가 어떻게 그동안 살아왔는가, 6월달 한 달 동안 좀 곰곰이 성찰해 보면서 내가 하느님과 화해할 것이 있는지 없는지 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기, 이거를 오늘 숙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해성사를 소유한 우리 가톨릭 교회는 정말로 하느님의 엄청난 은총을 갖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이 놀라운 은총을 부담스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악의 유혹을 이겨내시고 주님께서 무엇을 바라보시는지를 명확히 인식하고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주저하거나 부담스러워하지 않는 하느님의 자녀가 되길 바랍니다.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아멘.